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운수 좋은 날의 통기타 교실. 한 달만 하면 운수 좋은 날에 만큼 노래하면서 기타 칠 수 있다. 오늘 또 제3강입니다. 어제 좀 했던 거 핵심적인 부분만 골라서 한번 다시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호국보훈의 날 현충일이죠. 아름다운 대한민국을 있게 해준 분들에게 잠시나마 묵념하는 마음으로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제 도레미파솔라시도를 영어로 하면 도, 도레미파솔라시 도죠. C까지 C, D, E, F, G, A, B 이렇게 되는 겁니다. 도가 C죠. 레가 D고, 이건 반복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시간 관계상. 그리고 이제 코드 한번 잡았었죠. 그죠? 코드 하면서 또 음계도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어제 무슨 코드 했었죠? C 코드 했었죠? C 코드. C 코드가 뭐라고 그랬죠? 도미솔. 도미솔이 C 코드입니다. C 코드. C가 도라고 그랬죠? 도미솔. 도, 미, 솔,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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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미, 미, 파, 미, 요 도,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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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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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예, 다 여기서 도미솔이 다 나오는 거예요. 예, 도미솔. 이건 솔이죠, 솔. 미, 파, 솔, 미, 파, 솔. 예, 이렇게 또 좀 뭐 빠르신 분들은 다시 또 돌려서 보시고 반복해서 보시면 됩니다. 예, C 코드가 도미솔이라고 그랬죠. 도미솔. 예, 도미솔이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도미솔. 자, 그러면 오늘은 이제 C 코드 주요 3화음이 뭐라고 그랬죠? C, F, G. 예. C, F, G. C, F, G. 그러면 이제 F를 한번 해봅시다. F를 한번 잡아봅시다. F는 이제 파라도. 파라도. 예, F는 이런 모형인데, 파라도가 왜 나오느냐. 예, 이제 이렇게 잡아도 약자로 이렇게 잡으셔도 돼요. 그래도 기왕이면 여자분들은 좀 손가락이 아파서 이렇게 잡지만 남자분들은 바를 써서, 바라고 하거든요. 바를 써서 이렇게 잡으시면 좋아요. 예. 파라도, 파라도. 왜 파라도냐? 이것도 역시 잡는 대로 다 음이 나오는 겁니다. 예.
이게 파라고 그랬죠. 파, 미, 미, 파, 미, 파. 그죠? 미, 파, 미, 파. 예. 그러면 예, 이거 파가 되는 겁니다. 파. 그 다음에 이제 라가 나와야 되겠죠. 라. 라가 왜 나올까요? 솔. 이게 솔이니까, 여기가 솔이니까 라. 솔과 라는 온음이라고 그랬죠. 한 칸 떨어져서 오는 거예요. 한 칸, 한 칸 떨어져서. 예, 이런 솔, 라. 그러면 예, 이렇게 바를 써서 하면 파라도. 자, 한번 다 짚어보겠습니다. 파면 이거와 이거는 같다고 그랬죠. 그죠? 이게 파니까 이것도 파겠죠? 예. 파가 왜 나오느냐? 미, 미, 파, 미, 파. 미파와 시도는 반음이라고 그랬죠. 그죠? 이것도 미파, 미파. 반음이니까 바로 역한. 온음은 한 칸 떨어져서 이렇게 가는 겁니다. 예, 또 이렇게 좀 이해가 안 가시는 분은 다시 한번 또 돌려서, 긴 영상은 아니니까 자꾸 반복해서 보시면 됩니다. 예. 파라도가 그러면 또 이게 도입니다. 도. 도. 예, 파라도가 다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도예요. 왜 도냐? 라, 라, 이게 라니까 라, 라와 시는 온음이니까 한 칸 떨어진다고 그랬죠. 그래서 한 칸, 한 칸, 한 칸 떨어져서 시, 도, 시도, 시도와 미파는 붙어서 간다고 그랬죠. 시, 도. 예. 그러면 이제 이게 도가 나왔죠. 그 다음에 이제 도. 이게 뭘까요? 예. 이게 파겠죠, 파. 파라도, 여기서는 파라도만 나와야 되기 때문에, 다 파라도라는 의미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게 파가 오는 겁니다. 파가 왜 오느냐? 미라레, 미라레, 레죠. 이 줄이 레. 1, 2, 3, 4, 5번, 4번 줄. 4번 줄이 레죠. 그죠? 예, 레 줄입니다. 레 다음에 뭐가 오죠? 여기가 레니까 레, 미, 파. 레와 미는 온음이니까 한 칸 떨어지고, 미파는 반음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바로 옆으로 바로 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 파라도가 다 나오는 거예요. F 코드. F. 자, F는 어느 정도 인지하셨죠? 다시 C 코드 한번 봅시다. C 코드. C 코드는 뭐라고 그랬죠? 도미솔.
도미솔. 도미솔이 왜 나오느냐, 이것도 한번 또 짚어봅시다. 이게 이거와 이거는 미라고 그랬죠. 미, 라, 레, 솔, 시, 미. 그러면 여기는 지금 하나도 안 잡았으니까 미가 되겠죠. 개방이니까. 미는 여기니까. 여기는 개방이에요. 이게 개방이란 뜻이에요. 너트 옆에는. 예, 개방 잡아도 되고 안 잡아도 되고. 근데 이제 쉽게 학습용으로 여기를 미라고 하는 거예요. 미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안 잡고 하는 게 이게 미예요. 이것도 미고. 그러면 미를 안 잡았으니까 이게 미가 들어갔죠. 그 다음에 이제 도가, 도. 이제 더 이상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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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도, 솔. 이건 개방이에요. 개방. 솔. 그 다음에 이제 이건 도라고 그랬죠. 돌. 그 다음에 이건 솔. 그죠? 솔. 도미솔이, 도미솔이 다 소리가 나는 겁니다. 도미솔, 도미솔, 도미솔. 파라도, F, 파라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좀 강의는 이렇게 나가지만 천천히 다시 또 돌려서 보시고 돌려서 보시고 반복해서, 네, 이제 그렇게 되는 과정입니다. 예, 오늘은 F 코드까지인데, 예, 이게 한번 다시 한번 검토해 보시죠. 예. 미, 라, 레, 솔, 시, 미. 미, 라, 레, 솔, 시, 미. 그러면 개방이고 여기서 잡아도 미, 라, 레, 솔, 시, 미고, 개방으로 그냥 잡아도 미, 라, 레, 솔, 시, 미. 그럼 미, 라, 레, 솔, 시, 미에서 이제 도레미파 솔라시도 연결이 계속 되는 거예요. 대신에 미파와 시도만 반음이니까 바로 역칸으로 붙는다. 그 다음에 이제 다른 것들은 다 한 칸씩 온음이니까 떨어진다. 예. 그러면 여기서부터 한번 훑어보시고 한번 다시 한번 넘어가시죠. 예. 앞에 돌려보시면 있을 겁니다. 미, 미, 파, 솔 이런 식으로 쭉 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미, 라, 라죠. 라 다음에 뭐가 오죠? 시가 오죠. 라, 시. 이렇게. 예. 레, 미, 라, 레, 미, 라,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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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파, 레, 미, 파, 솔, 시, 도. 그 다음에 이제 솔, 솔, 라, 솔, 라, 시, 도, 레. 이렇게 쫙 계속 연결이 되는 겁니다. 시, 시, 도, 레, 시, 도, 레, 파.
라, 시, 도, 예. 미, 여기는 이제 6번 줄하고 똑같이 미, 파, 솔, 라, 시, 도. 이렇게. 이제 여기서 뭐 이 학교종이 땡땡땡이죠, 그죠? 솔, 솔, 라, 라, 솔, 솔, 미, 솔, 솔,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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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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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라, 솔, 솔, 미, 솔, 미, 솔, 미, 도레미. 예. 학교종이 땡땡땡. 여러분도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 플랫에 를 짚어봤으니까 한번 찾아서 한번 돌려보시고, 또 뭐 길지 않으니까 1강부터 한번 다시 보시면서 이게 왜 솔 이게 나오는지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한번 숙제예요. 숙제. 찾아서 한번 해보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뒷산의 푸르른 노궁과 지저귀는 새들과 실내보다는 요즘에 답답하니까 이제 요즘엔 뭐 다들 공연가들도 다 산속으로 들어가더라고요. 산속에서 공연한대요. 그래서 이렇게 또 힐링의 시간도 될 겸 강의도 딱딱하지 않게 이렇게 준비해 봤습니다. 이렇게 또 이해 안 가시는 부분 앞에 돌려서 돌려서 보시고 반복해서 보시다 보면 뭐 이런 내용들입니다. 기타라는 게 너무 지겹다, 무섭다, 어렵다 겁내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반복해서 듣다 보면 어느 순간에 조금씩 조금씩 내 것이 될 겁니다. 오늘 또 강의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사랑해요. 좋으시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